굉장히 힘들게 저한테 넘겨주셨네요. 이 분위기를. 자, 그러면 다시 재정렬을 해서 항상 뒤에만 있던 스태프들을 앞으로 좀 모시겠습니다. 좀 나와주세요. 저희 무술팀이었습니다. 저희 작사와 이 번역을 해주신 박천희 씨입니다. 아까 인사 받으셨죠? 셰프. 여기는 저희 환자들이 많아서요. 언제나 항시 대기하시면서 저희를 치료해 주시는 선생님들입니다. 여기는 우리의 모든 얼굴을 담당해주는 분장팀. 여기 수백 벌의 의상이 있습니다. 딱 요분들만 그 의상을 합니다. 네. 또 여기는 배우들하고 정말 너무나 동고동락 같이 한 우리 김유철 군 컴퍼니 매니저입니다. 참고로 저희는 이 친구를 송강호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다 여기는 이제 저희 마술이 몇 개 나오죠? 저희 마술을 담당해 주신 여기 <laughs> 우리 다 직원들인데 정말 우리 음향팀 여기 숨어 계시는데요. 여기 또 추가곡을 작곡해 주신 오상준 작곡가님. 우리 무대 크루들. 네. <laughs> 자, 우리 조명팀입니다. 네, 자, 앞으로 저희 빠진.
공연을 끝냈어요. 딱 공연을 끝냈는데 저녁 공연에도 나왔죠. 태어나서 건영이 형을 위해서 그런 춤은 살면서 처음 춰봤습니다. 다 건영이 형 등의 팬들을 위해서 제 자신 한번 망가지면서 이렇게 해봤는데요. 마음에 드셨습니까?
참 즐거운 작업이었어요. 제가 이거는 뮤지컬을 제가 12년 하면서 처음 겪는 상황인데 이런 커튼콜 본 적 있으세요? 없죠. 저도 처음입니다. 그만큼 너무나도 이 두 달 반이라는 시간이 너무나 아쉬웠고요. 너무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우리 모든 배우들, 스태프들 공연하는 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김봉환 선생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마디.
마이크가 살았나요? 진짜 살았어요? <laughs> 아, 좋은 얘기들, 많은 얘기들 다 해서, 더 이상 크게 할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고, 정말, 요번에 참여한 모든 그 컴퍼니, 오케스트라, 모든 스태프, 또 우리 배우들은 진짜 최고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 최고의 공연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 또 도와주신 분들이 바로 관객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정말 즐겁고 재밌고 행복하게 공연을 이번 시즌을 마감하게 돼서 정말 대단히 대단히 여러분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여러분들한테, 이건 내 대사 아닌가? 아, 일막의 대사네요. <laughs> 아, 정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즌도 기대해 주시고 또 다음에 제가 닥터지바고 작품에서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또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늦었지만 너무 늦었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 재웅이랑 같이 못된 역할이지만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고생, 감사합니다. 고생 저희가 좀 많이 했어요. 저희 배우들 진짜 많이 했어요. 땀만 흘린 게 아니고 피도 좀 흘리고 자진 뭐 큰 부상이 없어서 너무 다행이긴 하지만 조그만 상처들도 다 하나둘씩 아마 다 있을 거예요. 너무 고생들 많이 했는데 좋은 결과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튼 다음 조로에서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일하는 곳이 천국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정말 과정이 아름다웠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서로 정말로 사랑하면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예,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공연이든 항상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지만 이번 조로 공연만큼 이렇게 저의 모든 사력을 다해서 했던 공연은 아마도 없었던 듯 싶습니다. 체력적인 한계를 많이 느끼면서 공연을 진행을 해왔는데요. 또 마지막 지금 2주간은 이제 제가 원캐를 하면서 솔직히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리 대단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11월 4일부터 계속 원캐를 계속 해오셨던 분들과 마지막 2주를 함께 할 수 있고 같이 그 마음을 같이 느끼고 끝낼 수 있어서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굉장히 행복했고요. 또 다시 조로가 올라갔을 때 그때도 이 무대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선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저 역시 여기 뜨거운 사람들이랑 여기 같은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언제 다시 이렇게 좋은 배우들과 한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생길지 모르겠지만 또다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